최종 선택만 남았습니다. 오늘의 의뢰인이 과연 어떤 분을 선택하게 될지. 지금 조건 하트의 불은 다 비슷하게 들어왔고요. 그런데 의외로 조건 하트의 불이 안 들어온 옐로우 선녀님을 또 선택할 수도 있고요. 자, 마음의 결정하셨어요?
네.
네 분 중에 예, red, blue, green, yellow 한 분을 선택해 주시기 바랍니다. 선택해 주시기 바랍니다. 네, 눈을 이렇게.
지금 서울 소재의 외국계 메디컬 회사에서 근무 중입니다.
아, 그럼 명품 지갑은 선물 받으신 거예요?
그거 어머니가 크리스마스 선물로 해주셨어요.
아, 또 궁금한 거 없으시죠?
건네주고, 예.
손 안 잡아도 되나요?
손. 그렇죠. 오.
나 오늘부터 너랑 썸을 한번 타볼 거야. 나 매일매일 내게 전화도 갈 거야.
저는 정말 좋은 사람이라서 제 자체가 명품이라 생각하거든요.
네.
되게 잘생기셨네요, 진짜. 얼마를 드리던? 저는 예쁘게 볼 것 같아요. 셀카 있어요? 셀카?
아, 없어요.
오, 너무 좋다.
네. 전 셀카를 안 찍어요. 제 핸드폰은 아예 없고.
되게 좀 잘 맞나요? 눈높이가? <laughs> 야식으로 치킨 먹을 건지 피자, 족발을 먹어야겠지만 너무 동안이세요.
네. 아, 저요?
네, 잘생기셔가지고 인기 많으셨을 것 같아요.
아닙니다.
인기 많았을 것 같은데?
호! 호! 블루 선녀님을 선택을 해주셨습니다. 예. 자,
어떡해.
최종 선택은 블루 선녀 윤지영 씨를 선택을 했습니다. 윤지영 씨를 선택한 이유는요?
아까 처음부터 이제 계속 블루를 눌렀거든요, 제 버튼을.
아, 그러니까 처음에 이렇게 손 잡아주세요 등장할 때 그 센스에 조금 마음이 맞고요.
예, 그리고 아까 1대1 데이트 거기서 할 때도 대화할 때도 너무 좋으신 분 같아가지고 네, 최종적으로 선택을 하게 됐어요.
좀 나랑 잘 맞는 것 같다.
네.
그래요. 자, 이제 윤지영 씨의 마음을 확인할 차례입니다. 자,
하트는 여기로 끄는 건가요? 하트는 여기로 끄는 건가요?
하트 불을 끄는 건, 예, 그 버튼을 누르면은, 예, 꺼집니다.
여기로 끄는 거죠? 아, 그렇구나.
자, 지영 씨 저와 함께 해주시겠습니까? 지영 씨 저와 함께 해주시겠습니까?
네, 지영 씨 저랑 함께 해주시겠어요? 지영 씨 저랑 함께 해주시겠어요?
좋아요.
오, 예.
좋아요.
오, 예. 와, 예.
나가는 거
오, 자, 그래요.
꽃을 드릴게요.
꽃을 다시 한번.
제가 아니요, 이거 제가 가질게요.
네.
네.
오, 자, 선택한 이유는 아까 말씀을 해주셨어요. 그리고 또 이렇게 받아들인 이유 말씀을 해주시죠.
일단 책임감이 강하실 것 같고 사실 눈만 봐도 되게 선하시고 의지할 수 있는 좋은 분이신 것 같아가지고.
그래요. 아, 이렇게 두 분이 커플이 됐습니다. 서로에게 한마디씩 해주시죠. 지영 씨에게.
다시 잠시만요.
앞으로 약간 좋은 만남 가졌으면 좋겠습니다.
한 말씀 더.
네.
네, 좋아요.
네.
그래요.
네.
자, 그러면 뭐 아까 처음 봤을 때도 손 잡고 이렇게 에스코트 했는데 이번엔 팔짱을 낄까요? 아니면 뭐 손을 잡을까요?
예, 예, 예.
예. 자, 두 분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. 이쪽으로, 이쪽으로.
아, 이쪽으로.